안녕하세요, 도기의 글러브입니다. 이번에 작업할 글러브는 빨간색 배경에 금색 라벨이 들어가 있는 다이아몬드 프로크라운 피씨 공공삼 H웹, 보통 닭발이라고 부르는 포스 일루수용 미트. 그냥 딱 보기에 넉넉한 사이즈에 가죽도 판판한 이쁜 그런 느낌이 들고요. 어, 전체적으로 만들어짐이나 이런 거 가성비가 괜찮은 제품입니다. 적당히 탄탄하면서도 하드한 느낌이 들고, 어느 정도 이제 길을 들이고 나면은 적당히 부드러워져서 움직임이라든지 쓰기가 되게 편한 그런 제품 중에 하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거는 네이버 스토어팜으로 주문해주신 고객님 제품인데요. 오렌지 배색의 검정 끈, 뭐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느낌의 제품입니다. 이제 뭐랄까 좀 편하게 쓸 수 있는, 움직임이 괜찮은, 좀 가격 대비 성능도 괜찮은 뭐 그런 거 찾으시는 분들한테는 매력적인 글러브라고 보실 수 있고요. 뭐 그렇다고 아주 아주 고급이다 라고 <laughs> 말할 수는 없지만 이 정도면은 야구하는데, 사회인 야구하는데, 그다음 야구를 즐기기에 충분한 수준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무래도 다이아몬드에서 출시한 글러브 중에 최고 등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 뭐 예전에는 등급에 따라서 이렇게 편차도 심했고 가격 차이도 많았기 때문에 뭐 그때는 딱 일 등급, 이 등급 뭐 이런 걸 딱딱 말했, 말씀드리기 좋았지만 지금은 솔직히 가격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디자인이나 색상, 뭐 품질 이런 거 보고 선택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 요 정도면은 지금 가격 정도에는 충분히 괜찮은 글러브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요거 작업하면서 영상 좀 더 찍도록 하겠습니다. 음, 모양은 이런 식으로 해서 작업을 해놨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게 작업을 해놨고, 닭발 미트이기 때문에 일단은 하나하나 하나로 착수해서 움직임 좋게 해놨습니다. 하나하나로 작업을 해놓으면 지금처럼 뭐 보통 둘 하나하나로 끼셔도 움직이는데 전혀 지장 없고 오히려 더 편해지기 때문에 일단은 하나하나로 작업을 해놨고요. 하나하나로 쓰셔도 크게 무리가 안 되는 정도로 작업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공 잡는 데는 무리가 없지만 이게 미트라는 특성상 실전 경기에서 공을 놓치거나 하면은 눈총을 받는 <laughs> 포지션이기 때문에 좀 이렇게 조금 받으셔서 캐치볼 좀 하시고 쓰셔야 좀 더 좋을 것 같고요. 아마 이 정도라고 한다면 일 루 및 일 루를 처음 쓰시는 분이 아닌 이상은 캐치볼 한두 번 해보시고 바로 실전 뭐 경기 사용하셔도 크게 무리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완전 불규칙 바운드로 온다든지 아니면 너무 강습타구로 온다든지 아니면 특이하게 뭐 애매하게 막 이렇게 오는 거 말고는 거의 이 정도면 잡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금방 손에 맞춰질 만한 글러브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적당히 탄탄하고 두께감도 있어서 손에 오는 느낌도 괜찮고 뭐 무조건 손이 너무 많이 아프다라는 뭐 그런 느낌도 없고, 그렇다고 바닥이 너무 단단해가지고 공이 튄다라는 느낌도 잘 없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그냥 철퍽철퍽 이렇게, 이렇게 공이 철퍽철퍽 잘 안 낀다라는 느낌으로 쓸 수 있는 그런 미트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퓨전에서 나오는 전체적인 글러브들이 뭐 다이아몬드 뿐만 아니라 뭐 비엠씨라든지 뭐 여러가지 브랜드들의 느낌을 보면 전체적으로 약간 이런 느낌, 딱딱해가지고 공을 튕겨내는 느낌보다는 이렇게 좀 눌리는 느낌으로 쓸 수가 있어서 쓰기는 상당히 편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게 약간 쓰다 보면은 점점 점점 더 부드러워져서 편하게 잘 움직이는 미트가 될 거라 생각됩니다. 요 끈 묶고 조금만 더 만져서 마무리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음, 작업이 마무리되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손등은 빨간 테두리 안에 금색 실리콘 라벨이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오렌지 컬러에 중간중간 금박 각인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 오렌지색의 검정 끈피. 그래서 지금 하나하나 착수했을 때 이렇게 움직이고 있고요. 움직임은 뭐 크게 어렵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둘 하나하나 착수하신다고 해도 오히려 더 편하게 움직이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냥 저는 지금 하나하나로 일단 작업을 한 거기 때문에 하나하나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하나하나로 착수는 했지만 둘 하나 쓰시는 게 편하시면 둘 하나로 그냥 쓰시면 되시고, 하나하나가 편하시면 하나하나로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을 때 공 잡는 거는 크게 무리가 없으실 것 같고, 요 정도만 돼도 솔직히 사회인야구에서 쓰시는 데는 크게 지장 없으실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사회인야구도 등급이 급이 있고 하기 때문에 뭐 일부 리그 뭐 이런 <laughs> 말이 자꾸 헛나오네. 일부 리그 뭐 이런 데서 쓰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긴 한데, 제가 봤을 때 뭐 삼 부나 사 부 평범한 그런 리그에서 뛰기에는 충분한 수준 정도로 보여지고요. 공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대로 공 잡는 데는 뭐 크게 무리 없을 정도로 잘 잡히고 있어서 받으셔서 캐치볼 한두 번 해보시고 사용해 주시면 무리 없이 쓸 수 있는 그런 일루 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다이아몬드 프로크라운 H웹 닭발 스타일의 일루 미트 하나하나하나 길들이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